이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경기도 김포시의 온도는 십사 도였습니다. 봄날씨입니다. 비닐 속 온도를 체크했습니다. 삼십 도가 나옵니다. 마늘이 고온 장애는 이십오 도 이상에서 옵니다. 갑자기 온도가 너무 높습니다. 경기도 전역의 온도를 찾아봤습니다. 경기도는 이날 봄이었습니다. 환기를 위해 비닐 뚫어주기를 했습니다. 구멍을 한 번 뚫고 한 시간 후 지켜보니 약 삼 도가 떨어졌습니다. 줄마다 두 번씩 구멍을 뚫어주고 한 시간이 지난 후 확인해보니 약 이십삼 도가 되었습니다. 비닐 내부의 온도가 이십오 도가 넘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관찰해서 구멍의 크기와 개수를 늘려 나중엔 비닐이 피복 자재로서의 의미가 없을 만큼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뚫어줍니다. 비닐의 역할은 냉동해를 방지하는 역할이 첫 번째입니다. 비닐은 늦서리나 꽃샘추위가 완전히 지나가기 전까지는 마늘을 지켜줍니다. 비닐의 두 번째 역할은 원활한 생육입니다. 마늘이 적절하게 자라는 온도를 초봄까지 유지시켜 빠르고 충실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닐을 찢어 온도를 조절해 줌으로써 웃자람과 고온장애는 막아주고 생육은 원활하며 외기 노출에 대비해 단단하게 자랄 수 있도록 조절해주면 보온의 강점과 생육 보조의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따뜻한데 비닐을 벗겨줘도 되지 않는가 하는 농가도 있습니다. 이곳은 서산이 고향인 분이 마늘 농사를 짓는 밭입니다. 김포에서 대서마늘을 가장 오래 심은 분 중 한 분의 밭입니다. 관행농가로 투명 비닐을 사용하고 제초제와 화학비료를 부담없이 사용하기 때문에 서산이나 창녕이 기본 수량 못지않은 수확을 합니다. 올해는 일주일 전쯤 비닐을 벗겨버렸습니다. 이 밭의 특징은 모든 자재와 종자를 서산에서 가져다 서산식으로 심고 키운다는 것입니다. 겨울 최저온도가 영하 오 도대인 서산 기준으로 생육관리를 하다 보니 몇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겨울이 추운 해에 냉동해를 입는 것입니다.
대서마늘은 잎이 난 상태로 겨울을 납니다. 보온관리 실패로 잎이 망가지게 되면 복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마늘에 대한 촘촘한 관심과 관리를 해야 하고 경기도 온도에 맞는 농사를 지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비닐 속의 온도가 이십오 도 이하로 적절히 조절된다 하더라도 추비를 위해 삼월 십일까지 비닐을 벗겨냅니다. 추비는 삼월 이십일 안에 끝내야 합니다. 비닐 제거 후 살균, 살충, 제초 작업 후 토양 수분 상태에 따라 관수를 합니다. 첫 살균제는 잔류가 길고 보호 기능이 뛰어난 동이나 보르도 계열의 공시 제품을 사용하시고, 무농약의 경우 비닐을 열자마자 병 증상이 보인다면 아인산이나 과초산 제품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기농의 경우는 공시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살충의 경우 뿌리까지 푹 젖도록 주며 작은 뿌리파리 구더기, 진딧물, 총채, 선충 등에 대비해 줍니다. 비닐을 벗기고 나면 마늘을 캘 때까지 문안 인사드리듯 마늘을 지켜보고 상태를 감지해야 합니다. 정밀한 관찰을 통한 예방과 조기 발견만큼 쉬운 친환경 농업은 없습니다. 가장 쉬운 친환경 농법은 정밀농업입니다.